세자 점프!
자, 자, 점프.
오!
이리 와.
이야.
세봉. 에이.
세자도 세자. 세자 잘할걸?
Got the turn there. This is a little quick burst of speed right here. Howard gets in front of Pink.
이리 와.
<laughs> 바보, 바보.
세봉 이리 와. 이리 와. 세봉 이리 와. 옳지. 세봉.
세봉아, 해봐.
옳지. 이리 와.
점프!
옳지.
책봉이 점프!
세봉. 세자 이리 와.
절대 안 해.
세봉 이리 와.
세자, 세자.
세자 이리 와.
<laughs> 책봉이 점프!
이리 와. 세봉 이리 와. 점프. 세자 이리 와.
다, 다음 코스.
이리 와. 세봉 이리 와.
세자 이거 잘할 것 같은데?
이리 와. 세자 이리 와. 이리 와.
세자 이렇게 올라, 오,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책봉이도 잘했어.
엄청 잘한다, 둘이.
Trying to beat thirty-nine point six five.
올라와. 올라와.
세자, 이거, 오, 오, 잘해, 잘해, 잘해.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노관심.
올라.
전혀 관심 없다.
세자 이리 와.
점프!
일 단계 먼저 해야겠다.
아, 그 단계가 있구나.
세자 이리 와. 옳지.
오, 진짜 잘하는데?
잘했어. 하나 더 줘. 세자 이리 와. 옳지.
오,
잘했어. 자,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일로 와.
이야. 세자 점프!
자, 자, 점프.
오!
점프. 재봉, 이리 와. 해봐. 재봉, 이리 와. 재봉, 이리 와.
<laughs> 나름 책봉이 하고 싶어해. 어. <laughs> 세자한테 화풀이 하네.
세자 이리 와. 재봉, 이리 와. 재봉, 이리 와.
오,
재봉, 이리 와.
잘하는데?
Singing like Pink.
There we go.
Look at that.
오, 잘해.
아니, 그냥 따라온다, 나.
<laughs> 그래도 따라, 따라오는 거 잘하잖아.
지금 뭐, 뭔지도 모를걸? 이게 어깨를 스칠 때마다 간식 줘야 될 것 같아.
일로와. 일로와. 점프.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던져라. <laughs> 오, 빨라, 빨라.
세 번씩 해주자.
<laughs> 책봉이가 얻었다.
기다려. 무거워. 앉아.
<laughs> 누가 와.
셋 하면 먹어. 야, 먹어.
옳지. <laughs> 귀여워.